3년 전 제가 지역위원장을 처음 맡았을 때 우리 지역위는 현역 의원이 탈당한 사고 지역위원회였습니다. 하지만 단 3년 만에 경기도당, 중앙당, 당대표 포상까지 3관왕에 이르는 빛나는 최고의 지역위원으로 성장했습니다. 수원시청광장과 광화문광장을 오가면서 촛불을 함께 들어주셨고요. 2017년 대선, 2018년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지역위원회 최초로 300인 토론회를 통해서 시민들과 장안의 성장판의 기틀을 함께 만들어냈고 장안 주민들의 삶을 바꿀 도시재생 사업도 연무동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당원들의 헌신적인 노력과 장안 주민들의 지지가 만들어낸 성과입니다. 존경하는 장안 주민 여러분, 모두를 포용하는 도시, 누구도 배제하지 않는 도시, 시민이 주인이 돼서 미래를 만들어가는 도시는 저 이재준의 오랜 꿈이었습니다. 교수 시절 노무현 대통령의 함께 사는 세상의 국정 철학을 받들어서 국토균형 발전 계획을 설계하고 직접 추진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인수위 격인 국정기획위에 참여해서 문재인 정부 정책의 어젠다인 포용국가와 도시재생 뉴딜 정책을 직접 디자인했습니다. 수원시 부시장으로도 염태영 수원시장과 5년간 함께 일하면서 시민의 손으로 도시를 만들자라는 슬로건의 기치로 노력한 결과 수원은 시민참여 계획도시로 교과서에도 등장했습니다. 지난 3년간 수원시갑 지역위원장으로 일하면서 민주당 시도의원들과 함께 장안 곳곳을 바꿔냈고 또 바꾸고 있습니다. 저에게 더 큰 기회가 주어진다면 장안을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도시로 바꿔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더 이상 과거 고성장 시대의 도시개발 방식과 또 몇몇 정치인 혹은 공무원들의 독단적인 결정으로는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도시를 만들 수 없습니다. 들어오는 사람보다 나가는 사람이 더 많아진 장안입니다. 공공기관과 기업들이 떠나고 있는 장안입니다. 수원에서 가장 낙후된 지역으로 변해가는 장안의 현실을 더 이상 목도할 수 없습니다.
지역 경제를 살리는 동시에 교육, 복지, 교통 등의 생활 인프라를 대폭 확대하고 이 과정에 주민들이 적극 참여할 수 있는 장안 주민 모두를 품을 수 있는 도시혁신이 필요합니다. 이런 획기적인 도시 플랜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도시혁신의 담대한 비전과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 필요합니다. 누가 장안의 문제를 수원시, 경기도, 중앙정부와 연결시켜서 해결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까? 누가 시민들과 함께 도시의 미래를 설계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까? 문재인 노무현 대통령의 정책 설계사로서 국가와 도시정책 어젠다를 직접 만들어낸 사람, 또 120만 수원시의 부시장으로서 시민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정책을 집행한 사람, 저 이재준이 수원 장안을 더 이상 수도권의 배드타운이 아닌 모두를 위한 장안, 새로운 장안의 미래를 열겠습니다. 첫째, 일자리 도시 장안을 만들겠습니다. 북수원 테크노밸리를 조성해서 일본 국도 인근의 상업 기능을 활성화하고 새로운 장안의 성장 거점을 세우겠습니다. 둘째, 복지도시 장안을 만들겠습니다. 연무동에서 시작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장안 전체로 확대하고 생활편의시설에 대폭 투자해서 장안구 어디에 살든 10분 이내에 주차장, 도서관, 병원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힐링도시 장안을 만들겠습니다. 광교산과 서호천, 만석공원을 장안의 생태환경 벨트로 묶어서 자연에서 여가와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장안에서 태어나서 장안에서 일하고 장안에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장안 주민들의 참여를 통해서 결정하겠습니다. 이번 2020년 총선에서 장안 주민들에게 장안혁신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인정받아서 대선에서 지선 그리고 총선에 이르기까지 민주당의 3연승을 이끌어내겠습니다. 저 이재준이 해내겠습니다.